자, 저희 슈트 벗어.
아.
저희는 지금부터 1일 동안 전쟁 기계에서 한 번도 안 죽고 퀘스트를 다 완료할 것입니다. 다시 입어주고요. 이분은 에픽 슈트가 두 개나 계십니다.
저 검증하는 거.
하지만 제가 초보기 때문에 제가 바로 바로 약한 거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려고 합니다.
네.
그리 때문에 저의 슈트 단계를 한 개씩 올리면서 낮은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따라와. 일단 몸 취하지.
나 무슨 악마의 숫자인데?
어?
악마의 숫자인데, 66은.
아, 뭔 소리야. 그런 거 없어.
있어.
이상한 거 믿지 마.
이상한, 숫자가 이상하다고 한 거야?
근데 맞잖아.
어? 숫자가 이상하다고?
그렇긴 해라고?
어?
야, 언제 와? 야, 나 지금 피 없어. 나 지금 이거 슈트가 그거여가지고, 약골이어가지고.
어. 야, 근데 우리 둘 다만 안 죽으면 되지? 한 명 죽어도 되지?
아니, 한 명 죽으면은 바로 끝납니다.
어?
한 명만 죽어도 영상이 바로 끝납니다.
어, 이건 아니지.
이거죠?
어?
에? 빨리 죽여주시고.
이거고? 잘하네요.
오케이, 저는 지금 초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잡아서 돈을 모으고 슈트 에픽짜리를 1초 만에 뽑아야 합니다.
그거. 네.
그냥 안 끌고 가죠? 하지만 저한테는 약한 게 많기 때문에 바로 25, 20으로 와줍니다.
25, 25?
네.
네?
네? 네.
오케이요.
하지만 저는 비행에서 관전을 할 거기 때문에 네가 잡아라.
네?
네?
What?
그러면은 죽을 사.
아니, 누가 이상하다며.
<laughs>
쌤 이상하다 하면.
아, 잠만.
나 부족, 피해서 부족, 피해서 부족. 아, 잠깐만. 오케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빨리 잡아라. 비행하면서 잡아.
게임 하면서 잡으시고요.
아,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겁나 쉽네.
오케이. 하우스, 뭐야.
네?
하우스 끝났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목표 지정을 찍고 가죠.
가자. 20, 20, 20으로 가자. 바로 밑에 20, 20.
20, 20으로 go go.
아니, 여기 바로 밑에 20, 20이라고요.
20, 20. 아, 오케이. 20, 20으로 가기로 저희는 했습니다. 왜냐면은 10이 넘어갈 때부터 깨면은 퀘스트를 깨면은 2000씩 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겁나 위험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김치가 캐리를 해줄 겁니다. 그쵸?
네? 장난하세요?
네.
네?
네? 빨리 오세요.
아, 관심이 없는 사람이시네.
아니, 저 약하기 때문에. 저도 에픽 슈트 뽑으면 님 도와주죠.
아니, 님, 에픽시트 본적 있잖아요!
왜요?
죽은 거 아니죠?
죽었겠냐고요. 죽으면은 NG, NG 하고 다시 찍겠죠.
<laughs>
뭐야 이거? 뭐야? 공몽 로켓 발사. 무조건 악마의 편집으로 네 말 이상하게 편집할 거.
뻥이지?
자, 이번에 20, 20으로 또 갈 겁니다. 15,000원을 모아가지고 제가 슈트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그래서 네가 또 캐리를 해야 된다고 있어.
야, 평균으로 가려고 죽는 건 상관없지?
아니?
어? 나 그거에서 죽었는데?
자, 이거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오케이? 더 이상.
아니, 야. 아니, 야, 그러면 그거 말해줘야지.
나 이거 뽑을 수 있네? 바로 가자! 16 남았네.
7, 6, 15, 14, 13.
빨리야. 근데 얘들 다 죽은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15, 25, 25. 아니, 근데 제가 그 악마 편집 안 하는 거 말하기 때문에.
아, 악마 편집 안 하지.
아니, 할 거죠.
아, 아니, 아니.
아, 할 거죠.
아, 안 한다고. 네가 내 영상 다 보던가. 보지도 않는 네가 어떻게 알아?
나 보는데? 너무해.
죄송?
알겠어, 조심할게.
아, 죄송, 죄송. 김치TV 유튜브 구독과 싫어, 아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겠어. 진짜?
아이,
야, 이미 누가 잡고 있어.
무조건 맞지?
이미 누가 잡고 있어. 너 저번에 엔진한 곳이다, 여기. 너 어제 찍을 때 엔진한 곳. 너 아까 찍을 때 엔진한 곳.
아니, 그건 왜 말해?
이번에도 끼지 마.
너도 누가 죽었잖아. 뭐, 좋긴 하다고?
야, 금융치료 중, 금융치료 중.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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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오케이, 죽어줬고. 오케이, bandit 죽여. Oh my god. 아, 나 팔뚝 나갔다.
어?
아니, 그 팔.
나도.
전 레이저빔. 나 7,500원 될 때까지만 해야겠다. 아, 이거 슈트 이거 너무 너무 촌스러워. 나 그냥 이걸로 바꿀래. 스틸. 없는 경우로 지금 24 남은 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아, 그냥
제 말은 무시해 주시고요. 24 남은 대로 빨리 오세요.
아니, 근데 진짜 애가 이거 같아.
왜?
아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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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세.
24가?
어, 우리 여기서 엔진 왔었잖아. 다 기억 안 나?
그래? 근데 여기 이미 다른 애들이 잡아주고 있어서 괜찮아.
여기서 엔진 났었어.
다른 애들이 잡아주고 있어. 이런 것도 도전해야 돼.
오, 지옥.
야, 너 내려와서 잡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비행하면서 해. 자, 여기 한 명이 이미 있다니까, 하는 애가? 리트 모보리토. 뭐야? 엘리트 잡아주고. 레이저 빔, 빔, 비, 짜짜짜. 레이저 빔, 짜짜짜짜. 저번에 엔진한 거 잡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야, 이거 다
이거 NG 아니에요? 제가 중간중간 무리를 편집한 거 아닙니다.
맞아.
오케이. 오케이. 했고. 자. 자. 뭐야. 한 명 죽겠다. 오케이. 한 명 남았어. 한 명 저기 남은 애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마지막으로 아빠빠.
제발.
아빠빠.
잡아줍니다. 화염. 짜잔. 장비. 저도 이제 기술을 다 얻었기 때문에 지훈이 네.
네? 어, 뭐야, 헬리콥터 어디?
근데 너무 조그만 거려가지고 집까지는 들릴 수 있다?
야, 헬리콥터 싸울 수 있는데, 헬리콥터랑? 주는데?
와, 겁나 많이 줘! 아, 우리 20일 남은 대로 빨리 와. 왜?
유튜브 멈춰봐.
자, 이렇게 해서 총 많은 웨이브를 버텨봤는데요. 하드코어로. 저희는 죽지 않고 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